오강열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. 오늘의 말씀은 모류 교정 둘. 모류 교정은 정해진 방법이 없습니다. 또 한 번 교정으로 영구적으로 교정하는 방법은 없습니다. 갈라진 머리카락을 갈라져 보이지 않게 방향을 전환시키는 것, 가르마 방향을 바꾸어 주는 것, 한 부분으로 모발이 몰려있는 것을 펼쳐놓는 것, 가마자국 주변 모발이 눌려 자라난 부분을 일으켜 세우고 주변 모발을 가마 부분으로 방향을 전환시키며 가마를 감추는 것 등이 모류 교정입니다. 사람이 태어날 때 각자 고유의 모발이 자란 방향을 가지는데 이 방향은 평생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. 임신 3에서 6개월 모발이 생겨나면서 평생 가져야 할 모류 방향도 결정된다고 합니다. 모류 교정 전 가장 중요한 사항은 고객이 요구사항을 상담하는 것입니다. 가장 불편한 이유와 왜 모류 교정을 하려는지 자세하게 상담하는 것입니다. 이상 끝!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